세상의 모든 것을 리뷰하는 해용. 안녕하세요, 해용입니다. 오늘 가져온 제품은 Wi-Fi 식스를 지원하는 더 빠른 고성능 게이밍 공유기입니다. 그리고 아마 다들 게이밍 관련 부품이나 주변기기 구매하신 분들은 이제 한 번쯤 들어본 브랜드, 에이수스의 자사 게이밍 브랜드인 TUF 브랜드입니다. 원래 TUF 브랜드는 메인보드, 모니터 라인업으로 그동안 출시를 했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공유기 제품을 출시한 겁니다. 제품은 TUF 에이엑스 삼천이고 가격은 이십오만 구천 원으로 역시나 고성능 게이밍 공유기답게 저렴한 가격은 아니네요. 뭐 그만큼 속도도 당연히 빠르고 부가 기능도 많겠죠. 그럼 과연 TUF 브랜드의 첫 게이밍 공유기 TUF 에이엑스 삼천 어떤 기능들이 있고 속도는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 해용. 일단 이게 전체 구성품인데 심플하죠? 그리고 디자인을 보면 역시나 게이밍 공유기다운 디자인입니다. 무광 마감에 텍스처 질감이 있고 가격대가 있는 만큼 확실히 플라스틱도 저렴한 느낌은 전혀 나지 않았고요. 인디케이터도 상단에 잘 보이게 쭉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상단 중앙 쪽에는 엄청 고급스럽게 제작된 메탈 재질의 TUF 로고도 있고요. 안테나는 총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꽤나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안테나에 노란색 컬러 포인트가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외관을 보면서 다른 제품보다 확실히 공유기 내부 발열을 빠르게 배출할 수 있도록 많이 신경을 쓴 티가 나더라고요. 보시면 하단뿐만 아니라 측면, 정면 전부 에어 홀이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는 전원 포트, 전원 스위치, 그리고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 네 개의 랜 포트가 있었고요. 특히 이 유에스비 포트를 활용해서 외장 하드를 연결해 네트워크 스토리지로도 활용할 수 있고 프린터 설정 및 유에스비 동글을 활용해서 스마트폰으로 데이터 sharing까지 가능합니다. 또한 자세히 보시면 여기 한 개는 전용 게이밍 랜 포트가 있는데 이 포트는 쉽게 여기에 연결된 장치에 최우선순위를 부여해서 더 안정적인 게임 환경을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게임 피씨나 콘솔은 여기에 연결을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제 실제로 연결을 해보면 벽에서 나오는 랜선을 이쪽에 연결을 하고 이제 각각 랜포트 랜선을 연결해서 인터넷이 필요한 기기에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게 연결된 모습인데 간단하게 스펙을 잠깐 알아볼까요? 일단 이 제품은 일 점 오 기가헤르츠의 트리플 코어 프로세서와 오백십이 메가바이트의 메모리 탑재, 그리고 현재 가장 보급화되어 있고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와이파이 오가 아닌 Wi-Fi 식스 규격을 완벽하게 지원하고 있고 백육십 메가헤르츠의 대역폭과 최대 삼천 메가비피에스의 와이파이 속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즉 이 점 사 기가헤르츠와 오 기가헤르츠의 듀얼 밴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차세대 전송 기술인 오에프디엠에이 기술과 multi-use 마이모 기술을 결합해서 최대 네 배 이상 효율을 높였다고 합니다.
뭐 어려운 용어라서 사실 이해가 안 될 수 있는데 쉽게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여러 개의 디바이스가 동시에 연결되어 있어도 대역폭이 낭비되지 않게 사용 효율을 극대화시키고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티더블유티라는 기술이 적용되었는데 이 기술은 기존에는 사용하지 않는 기기에도 지속적으로 연결 대기 상태가 되어서 각 기기의 높은 전력 소비를 발생시켰다면 이 제품의 경우에는 인터넷을 사용하지 않는 기기는 연결을 자동으로 중지시키는 기술입니다. 이렇게 되면 각 기기의 연결 소모를 최소화시킬 수 있고 연결된 기기의 배터리 수명도 연장시킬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도 뭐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속도 체크니까 동일하게 오 기가헤르츠로 연결을 하고 와이파이 오를 지원하는 기기와 Wi-Fi 식스를 지원하는 기기의 속도 차이를 비교해봤습니다. 보시면은 확실히 Wi-Fi 식스가 더 빠르다는 것을 볼 수 있죠. 다만 오 기가헤르츠 기준 거실과 방 그리고 화장실까지 각각 체크를 해봤는데 거리가 멀어질수록 속도 저하는 여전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기존 통신사 공유기와는 체감상 큰 차이는 못 느꼈지만 이건 만약에 추가로 공유기를 더 구매해서 에이아이 메쉬 기능을 활용을 한다면 속도 저하는 해결이 가능하니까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화장실은 제가 항상 테스트를 해보지만 속도가 안 나오는 극악의 지역이라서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대신 대역폭이 넓은 만큼 이런 식으로 현재 여러 개의 디바이스를 엄청 연결하고 유튜브 동영상을 감상하고 있는 상태에서도 속도 저하 없이 빠른 속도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것은 정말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경우 한국어로 된 전용 앱과 자체 소프트웨어를 제공하고 있는데 여기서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워낙 기능이 많다 보니까 전부 설명하는 건 그렇고 몇 가지 중요한 기능만 설명을 드리면 강력한 이제 보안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서 개인정보 보호나 보안 세팅, 실시간 보안 상황, 서버에 등록된 악성 사이트 차단, 그리고 악성 코드에 감염된 외부 장치 검색 및 차단할 수 있고 자녀 보호 기능으로 성인 사이트나 피투피 파일 전송, 특정 콘텐츠 사용을 차단하고 특정 기기의 인터넷 사용 시간대를 제한해서 인터넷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점 사 기가헤르츠와 오 기가헤르츠를 하나로 합쳐서 가장 최적의 무선 신호를 자동으로 연결해주는 스마트 커넥트 기술도 있습니다. 즉 연결된 기기들의 최대 지원 속도랑 거리 등을 측정을 해서 최적의 무선 신호를 제공해주고 한 개의 밴드로만 사용을 하다 보면 대역폭 병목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 그거를 방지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방문자를 위한 임시 와이파이를 생성하거나 모바일 게임 모드를 통해서 더 안정적으로 핑을 유지하면서 게임 플레이를 하거나 미디어 스트리밍 또는 웹서핑, 파일 다운로드 쪽에 우선순위를 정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핑도 중요하기 때문에 게임 플레이도 한번 해봤는데 정말 안정적으로 잘 나와주더라고요. 물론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공유기가 아무리 좋아도 현재 사용 중인 인터넷 속도가 빠르지 않으면 큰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최소 기가 인터넷을 사용해야 게이밍 공유기의 제 성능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나는 일반 속도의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는데 무리해서 비싼 공유기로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당연히 대역폭이나 지연 시간, 부가 기능이 많기 때문에 기존 공유기보다는 당연히 더 좋겠지만 충분히 고민을 해보고 조금이라도 좋은 속도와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해보고 싶다. 그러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TUF의 첫 게이밍 공유기 TUF 에이엑스 삼천을 알아봤는데 개인적으로는 전용 앱과 소프트웨어, 인터페이스가 생각보다 깔끔해서 마음에 들었고 확실히 Wi-Fi 식스가 좀 더 빠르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즉 이런 고가의 게이밍 공유기는 가격적인 부분이 부담이 되긴 하지만 사실 속도만 올려주는 용도 외에도 다양한 부가 기능을 제공하다 보니까 본인이 만약 Wi-Fi 식스를 지원하는 기기가 없어도 그리고 기가 인터넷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기존 공유기보다 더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할 겁니다. 물론 Wi-Fi 식스를 지원하고 기가 인터넷까지 사용 중이라면 훨씬 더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다양한 디바이스를 사용하면서 속도 저하 없이 빠른 속도로 이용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고민해볼 만한 장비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사실 오십만 원, 육십만 원 더 비싼 공유기도 있는데 음, 그 정도까지는 좀 과한 것 같고 일반 게이머 입장에서는 딱 이 정도면 적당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Hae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